자연분만 and 제왕절개 주의사항 및 산후조리 어떻게 해야 할까? 10달 동안 먹고 싶은 것도 꾹꾹 참아가며 아이의 건강에 도움이 될 음식들로 먹어주고 못생긴 건 안 좋다는 얘기에 예쁜 음식들만 골라 먹습니다. 이처럼 뱃속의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은 어느 어머니든 한결같을 것입니다. 더구나 이렇게 사랑스런 아이를 아무 탈 없이 건강하게 출산하고 싶은 것은 모든 어머니들의 똑같은 마음입니다. 하지만 여러가지 이유로 제왕절개 수술이 불가피한 산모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왕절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연분만보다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제왕절개. 부득이하게 유산을 하거나 혹 자연분만 시도 후 제왕절개 수술을 하게 된 경우라면 자연분만의 경우보다 자궁회복 및 건강회복 정도가 더뎌질 수 있어 더욱 세심한 산후조리 시기를 보내야 합니다. 자연분만 and 제왕절개 주의사항. 대부분의 산모들은 자연분만보다 산후조리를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자연분만처럼 오랫동안 산통을 겪으며 분만한 것이 아니라 괜찮을 것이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왕절개는 몸이 이완되어 있는 상태에서 개복수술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자연분만 시보다 산후조리를 더 잘 해줘야 합니다. 자연분만 and 제왕절개 차이점. 제왕절개는 산후 회복이 느립니다. 제왕절개 수술을 하면 자연분만보다 산모의 출혈이 많고 수술 부위의 염증 등 부작용 발생 위험이 있기 때문에 자연분만보다 산후 회복이 느리고 통증 또한 더 큽니다. 뿐만 아니라 아이를 낳은 후 바로 식사가 가능한 자연분만과는 달리 제왕절개는 수술을 하기 때문에 하루 동안 혹은 그 다음 날까지 식사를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연분만 산모와 같이 몸에 변화가 옵니다. 제왕절개 수술로 아이를 낳은 산모도 자연분만과 마찬가지로 산욕기에는 자궁의 크기, 무게, 위치가 변하고 오로가 나오며 초유가 분비됩니다.
따라서 고통 없이 낳았다고 제왕절개 산모는 몸에 변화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복근과 복막의 회복 상태가 중요합니다. 자연분만의 경우 순산을 위해 회음절개 수술을 하므로 회음 부위가 빨리 아물도록 신경 쓰지만 제왕절개 수술은 보통 복부를 가로 10cm쯤 절개하기 때문에 배를 보호하는 복근과 복막의 회복 상태가 중요합니다. 제왕절개 산모주의사항. 제왕절개 산모는 배에 무리가 가면 위장이나 배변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수술 부위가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어설 때에는 옆으로 비스듬히 일어나고 움직일 때에도 배에 너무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여 일어나도록 합니다. 아이의 건강만큼 중요한 산모의 건강. 제왕절개라고 산후조리를 우습게 보지 마시고 평생 가는 산후풍 예방과 산모의 건강을 위해 산후조리는 충분히 해주시기 바랍니다.